현빈이 넘어왔던 것처럼 DMZ를 넘어서 대한민국에 입국을 했습니다.
네, 뭐라 했노 이러면서 좀 인기가 많은 편이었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하늘이고요. 고향은 북한의 함흥 쪽입니다.
고향은 부산이고 이름은 윤성원입니다. 센 거.
굉장히 미남이십니다. 네.
갑자기 더 잘생기셔가지고 이게 지금 아마 블러 처리될 건데 너무 아쉬워요.
<laughs>
진짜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못 보신다는 게.
저는 사랑의 불시착에서 나오는 현빈이 근무하던 부대에서 경계근무를 수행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1년 3개월 정도 군생활을 하다가 2013년에 현빈이 넘어왔던 것처럼 DMZ를 넘어서 대한민국에 입국을 했습니다.
국군 장병들의 요람 논산에서 조교. <laughs> 아 부끄러워. 벌써 너무 큰 거 터뜨리셔가지고 여러분 아시는 빨간 모자 쓰는 조교로 제가 근무를 했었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일단 제가 짧으니까 제가 먼저 21개월을 근무했는데 지금 또 짧아지는 추세라고 해서 제가 알기로 18개월인가?
네. 북한은 변함이 없죠. 10년입니다. 개월수로 치면 120개월. 네, 날짜로 따지면 뭐 3650일 정도 군생활 한다고.
아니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10년
거의 뭐 카운트를 안 합니다. 한 3000일 지나고 한 3300일 지나고 제일 막내가 그 카운트를 하죠. 저는 한 15개월 정도, 한 10분의 1 정도 했습니다. 한국에 오니까 친구들이 군에 더 나머지 부족한 일수를 채우지 않냐.
채우라고.
너무 잔인한 것 같아요.
한국 정부에서 개월수를 채울 기회를 주겠다.
갑니다, 저는.
어?
네.
오!
국방의 의무를 다하러 가겠습니다, 저는.
전화 주세요.
네, 전화 주십시오. 가겠습니다. 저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장교로 가보고 싶었는데 전부 다 말리더라고요. 이게 아깝다고. 네.
이게요?
군대 가기엔 아까운 인물이다 해가지고.
<laughs> 저 눈을 의심해서 갑자기 이렇게 하시길래
네. <laughs> 궁금한 게 그러면 한국군에서는 북한군에 대해서 어떻게 배우죠?
옛날처럼 뭐 뿔나 있다 뭐 이렇게 그러긴 아닌데 김씨 집안에 세뇌가 돼 있다?
아, 네.
인권이 많이 존재하지 않는 좀 비인륜적인, 제가 제대로 아는 건 아니고 그냥 <laughs> 예.
정확하게 잘 배운 것 같습니다. 네. 네. 남조선 괴뢰군이라고 이렇게 하거든요. 괴뢰군이라는 게 정통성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더라고요. 한국에 사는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교육을 받거든요.
군대 안에서도 되게 신기하다.
네. 남한에 사는 사람들은 해방시켜줘야 되는 사람들이고 미제로부터, 네, 그 군은 무조건 쳐 없애야 될 괴뢰군이다 이렇게 교육을 받았습니다.
미제로부터. 군대 얘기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또 선후임 관계 이런 거잖아요. 저희는 이제 개월수가 뭐 작으면은 뭐 친하게 지내기도 하고 외박이나 외출 같은 거 같이 나가면은 착한 선임들은 출타한 기간 동안은 그냥 말 놔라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북한에서도 선후임 관계 이런 게 어떤 느낌인지.
아, 네, 아무래도 군생활 좀 오래 하다 보니까 몇 개월이나 며칠 같은 걸 따지지 않습니다.
네.
1년 정도 차이가 나면 선임이 되는 거고 후임이 되는 겁니다.
2년.
뭐 1년 이상 위로는 다 선임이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분대장하고 굉장히 친했었거든요. 분대장하고 제 차이가 10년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네, <laughs> 완전 삼촌이죠.
아, 진짜.
때로는 엄청 못되게 굴기도 하고 그러긴 했는데 저를 정말 예뻐해 주셔가지고 정말 신이에요.
<laughs>
그 자체로 그냥.
10년 짬 차이면은
네. 저 하극상 절대로 못 일어나는, 한 1년 정도 선임이면 맞선임이니까 좀 그런, 네, 1년 맞선임이니까 좀 살짝 친구 같은, 반말은 못하지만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속에 있는 얘기를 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선임.
<laughs> 1년 맞선이에요. 아, 진짜요? 근데 이제 그게 그 10년 차이 나시는 그분의 약간 백? 이런.
아, 뭐 백이라고 해도 저 맞선임이 저희 분대장의 눈치를 좀 보는 거죠. 네.
음,
영화 속에서 보니까 표치수 특무상사 사관장이에요.
음,
그러면은 중대장 대리인 그 정도 되는 사람인데 군생활 한 1년 한 친구랑 이렇게 막 엄청 친구처럼 막 이렇게 묘사되고 그러는데 그랬다 죽습니다.
음.
그리고 특무상사가 표치수가 자기 중대장한테 현빈한테 저거 총을 맞더니 대가리가 이렇게 잘못된 거 아니네 막 이러는데 중대장한테 대가리라고 했다 진짜 대가리 깨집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진짜로.
저는 약간 좀 간부 있을 때 잘하자. 없을 때는 편하게 하고 나도 최대한 너네 막 입대해서 힘들 텐데 잘 해주는데 간부 있을 때는 잘하자. 왜냐면 여기서 잘 보여야 그만큼 자유가 보장되니까 잘하자. 좀 인기가 많은 편이었죠. <laughs> 제가 화났을 때도 내 뭐라 했노 이러면서 모자 이렇게 화났을 때는 좀 눈 안 보이게, 좀 기분 좋을 때는 살짝 이렇게 올려가지고.
뭐라 했노? <laughs>
<laughs>
제가 있었던 지역이 개성 쪽이었는데 북한에서는 제일 따뜻한 지역이긴 하지만 밤에 근무 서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도
이게 추우니까 잠복 근무 설 때 겨울 같은 때 발이 다 막 동상을 입을 정도예요.
음,
근데 이런 선임이 있어요. 한 3년 선임인데 갑자기 신발을 벗으라고 하길래 아니 왜 신발을 벗으라고 하지? 추워 죽겠는데 그랬더니 벗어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큰일 났다 진짜로 막 신발 딱 벗더니 그 진짜 그 차가운 발을 자기 배에 넣어주는 거예요.
오,
속에다 이렇게 넣고 방한복을 이렇게 딱 덮으니까 한 1분이니까 발이 싹 녹더라고요.
음.
제가 신고 있던 신발은 꼭 깔고 있다가 그걸 발에 딱 넣으니까 발이 시린 게 괜찮더라고요.
아, 근데 그런 선임도 진짜 있긴 있네요.
있어요.
예.
네, 있어요. 그래서 딱 그걸 보고 아, 나도 이렇게 후임들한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와. 야, 남한에서 이 정도 선임은.
그게 이유가 있는 게 그런 걸 많이 하면 입장 빨리 합니다. 자기 출세하는데 <laughs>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다음날 우리 중대 그 석보판에 아무개 동지 딱 이렇게 병사의 그 발을 자기 배에 품어가지고 이렇게 따뜻하게 품어준 선임의 아름다운 뭐 이런.
아, 본인이 직접 신고하나요? 아, 저렇게 했습니다.
제가 또 얘기를 하죠. 이렇게 당한 사람이 또 얘기를 해줘야 또 이게 또 할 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아, 아, 또 이게 눈치껏 이렇게 사회에서 안녕하세요 이랬어요 저랬어요 하다가 군대 오면은 아닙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단아까를 쓰잖아요.
네, 네. 네.
뭐 요새 요자로 바뀌는 추세라고 하긴 하는데,
맞습니다. 북한도 단아까를 씁니다. 그건 뭐 똑같나 봅니다. 처음에는 좀 봐줘요.
아, 말을 잘못해도
네, 네, 말을 잘 못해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도 계속 그런다? 부무 같이 서다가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로. 부분대장한테 뭐라고 이렇게 물어보면서 제가 이랬어요? 라고 <laughs> 물어봤거든요.
이랬어요.
네.
<laughs>
그러지 않아요? 딱 이랬더니 이 새끼 여기가 어디 뭐 농장원이야 너? 하면서 막 엄청나게 막 화를 낸, 이게 또 비하 발언이라고 또 욕먹는 거 아니야 또?
농장원.
뭐 아무튼 그렇게 막 욕해가지고 엄청나게 막 다시 한번 그렇게 여자를 썼다가 진짜 산채로 땅에 묻어버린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네, 그래서 단아까로 바로 썼던 적이.
아이고, 저보다 후덜덜한데요. 아, 제가 되게 실수 많이 했던 게 선임이 얘기했을 때 잘 못 들으면은 이게 사회 사람들은 네? 이렇게 하잖아요. 잘 못 들었습니다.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제가 초반에 너무 입에 안 달라붙는 거예요. 평소에는 그냥 네? 이렇게 한마디 하면은 해주는데 이게 잘 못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렇죠.
혹시 북한에서도 잘 못 들었을 때 잘 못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지.
그냥 네라고 됩니다.
아, 돼요 그거는? 와, 이거 뭐야?
<laughs> 네? 이러면 입 아프게 두 번 말하지 않게 하라오.
아, 그런 식으로만.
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말해주죠. 귀에 살이 쪘냐 뭐 이렇게 표현하면서.
하는데 이제 츤데레처럼 야, 한 번 더 얘기를 해주네요.
네, 네, 알려주죠. 네.
그래서 밥 먹을 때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약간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그냥 북한 버전으로.
식사 시작 하면 식사 시작.
네? 아, <laughs> 너무 빨라가지고.
네. 네. 다 들어가가지고 서 있어요, 이렇게. 그럼 자리 앉았?
아,
이러면 자기 밥그릇 앞에 다 앉아가지고 식사 시작하기 전까지 숟가락을 들면 안 돼요.
네. 아,
그래서 모자를 이렇게 옆에다 이렇게 벗어놓고 식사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이렇게 밥을 먹는데 소리를 내면 안 되고 일단 밥을 누르면 안 돼요.
놔두고. 응.
북한은 이 알루미늄 그릇 두 개 이렇게 밥과 국을 주는데 북한의 밥은 웅성웅성하게 잘 쌓여진 그런 탑처럼 쌓인 밥인데 날아갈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다져가지고 먹으면 욕 먹습니다.
아, 왜 그냥 부조리 같은 건가요?
그러니까 부절이죠.
이유?
그러니까 밥량이 어느 만한지 이렇게 측정하는 것처럼 안 좋은 그런 거로, 그런 게 그건 부대마다 조금씩 선임마다 조금 차이가 있을 거예요.
아, 좀 보기 싫다. 좀 버릇 없어 보인다. 조금 다를 수
근데 밥을 흘리더라도 그렇게 먹었던 기억이 있고요. 식사는 대략 한 3분이면 다 하거든요. 원래는 15분이에요. 식사 시간이 30분 다 합쳐서.
네.
근데 어느 정도 다 먹었다 싶으면 일어서 이러거든요.
아, 밥 먹다가도 일어서면 이러면서 이렇게.
네, 다 일어서야 돼요. 근데 그래서 밥을 빨리 먹을 수밖에 없어요.
아, 다 먹으려면
못 먹으면 그냥 일어서야 돼요. 근데 처음에 몇 명이 안 일어섰다가 밥그릇을 그냥 막 이렇게 막 씌워놔요, 머리에다.
묻히고 싶네요.
많이 먹으라고 이렇게. 그럼 밥알이 막 두루룩 막 흘러내리잖아요.
네.
그런 꼴을 안 당하기 위해서라도 밥을 빨리 먹어야 되고,
빨리 그냥 밥 먹을 때 이렇게 뭐 수다나 잡담 이런 거 절대 못 하겠네요.
짬이 차면 합니다.
아, 그것도 짬짬. 아, 옛날에 유행했던 영상 같은 게 있는데 이병 때는 잘못했습니다.
<laughs>
일병 때는 잘못했습니다. 상병 때는 잘못했습니다. 이거 병장 때는. <laughs>
분대장한테 처음에는 다 이렇게 하거든요. 분대장 동지 초급병사 정하늘 만날 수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씩 그게 짧아져요. 분단지 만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분단지를 그러다가 분단지 이렇게 막 이러거든요.
이건 똑같네요.
그러면 분대장이 기분 좋으면 아 그래 그래 막 이러다가 새끼 똑바로 안 해!
어,
<laughs> 내가 네 친구야! 이러면 오 그건 뭐 벼락이 떨어지는 거죠.
아,
그러면 소대장한테도 소양지 막 이러고 슈양지 슈양지 소대장 동지 이렇게 하는데 슈양지 슈양지 이렇게 분대장 동지 아니고 분단지 부분단지 부소대장한테도 부양지 부양지 이러고.
소, 쇼양지. 동지를 줄여서 쇼양지, 쇼양지, 쇼양지. 분단지.
아, 오늘 남북한 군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시간이었는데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형님 옆에 모시고 얘기를 직접 들어보니까 아, 진짜 우리는 좀 행복한 군 생활을 보낸 거구나. 되게 반성을 많이 하게 되네요.
아, 반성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요, 반성해야 돼요.
저는 정말 충분히 적용합니다.
지금 <laughs> 저 댓글이 너무 밑에 댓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충분히. 네. 구독과
안녕하세요 여러분. 윗싸이더가 드디어 1000명이 넘었고요. 지금 1100명을 달려가고 있는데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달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참여가 많은 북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힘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저에게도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걸 <laughs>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참여해주고 뭐 구독해준다고 제가 뭐 드릴 건 없지만 요런 거라도 네, 감사합니다.